세 마리가 떴습니다. 흥분하지 말고, 흥분하지 말고, 흥분이 되는데 지금 흥분이 돼. 어이구, 눈물 떠.
요거 밑에 붙여야
아이고, 어이, 잡았다, 잡았다. 와, 두 번 더블 히트. 반갑습니다 여러분, 잡았나낚시TV의 잡았나입니다. 오늘은 3월 10일이고요, 목요일입니다. 경남 고성으로 갑오징어 탐사. 지금 같이 저수온에 뜬갑이들, 에기에 반응을 안하는 뜬갑이들은 어떻게 공략해서 잡는지 오늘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장에 가서 잡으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가시죠. 출발! 쭈꾸미 사인이 파란색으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첫 캐스팅. 오, 떴다. 떴어. 제가 한번 훑어볼까요? 예. 아, 너무인데? 쉽지 않은데. 아이고. 아이고, 안 쉽네. <laughs> 올 듯 말 듯. 그것도 떴어요? 어. 같이 떴네. 잡았다. 오. 와, 저분이 잘하시더라고. <laughs> 아래도 저분이 뗐거든. 오. 역시 선수. <laughs> 역시 선수.
역시 선수.
<laughs>
아, 나 훌치기
좀 크네요, 오늘.
예.
기가 막히다.
아래도 한 마리. 아, 지금 대박인데?
좋아. 와, 사이즈 정말 좋다, 야.
와, 사이즈 기가 막혔다.
이야, 진짜 신발딱이다. 이야.
와, 나 기가 막혔다. 사이즈 좋네.
이거 최근에
니 아까 전에 우리 먹은 거보다 더 크다, 야.
자, 먹물 아직 안 쌌거든, 근데.
쌌어, 쌌어. 저 물속에 쌌어.
먹물 제가 오면서 쌌어요.
물속에 쌌어.
예.
이거 넣어, 일단 넣어.
니가 강하게 침질했던 거야.
아, 그래.
아니, 이때까지 한 서너 번 실수했거든.
아, 나 진짜 확실히 훌치기 잘하네.
삑사리 나가 제일 잘하시더라고. <laughs> 숭어대가 떴네, 숭어대가. 아, 이거는 이제 숭어 훌치기 바늘로 대충 떠도 잡습니다. <laughs>
집어 또 치를. 이제 방향을 틀어야 되겠는데, 제가 보면.
나가보네. 어휴.
안 맞아, 그냥.
천천히 하지, 천천히. 저 오른쪽으로 가고 있어. 줄 쪽으로. 좀 빠르게 간다. 그 줄에 붙었다. 기다! 아유. <laughs> 아까비. <laughs>
그랬다.
저 줄 옆에. 요리 오고 있다, 요리. 가까이 온다, 온다, 온다.
네?
나, 가드요. 잠깐만. 아니, 아니. 두 마리인데, 두 마리. 두 마리, 두 마리. 어이, 들어가 봤나? 해볼까요?
여기.
네, 봤어.
갖고 와서.
유튜브가 한 개 뽑자. 어이구, 어이, 아. 오, 앞에, 앞에. 사장님, 떨쳐.
아, 이거 맞다.
<laughs> 줄 꼬였어, 줄 꼬였어. 잠시, 잠시. 아, 다.
아니, 저는 안 돼.
어이구, 어이구, 쳐다보대.
아니, 이런 사람.
<laughs> 야, 오늘 제 운 좋네. <laughs>
있어, 있다, 있다. 있잖아.
안 맞다. 방향이 안 맞다. 오케이.
오, 잡았어. 와, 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
이야.
우와.
아까 거보다 작네.
이거 좀 작다.
야.
<laughs>
나 알아. 또 내가 이제 서치 비쳤으니까 사진 찍어야 돼.
뒤져보고만.
예.
어머니 연습해놓은 게 오늘 되잖아.
넌 아까 거보다 확실히 작다. 아까 거보다 확실히 작아. 아까 전에 훨씬 컸네.
와, 빛 나갔어, 빛 나갔어. 오, 됐어, 됐어. 이야, 역시. 한 방에. 이야, 한 방에 잡아버리네, 한 방에.
이거 아이가.
오, 이거 작다.
예, 이거 작네요.
순놈인가 봐. 혼자밖에 없었는 거 보니까 순놈인가 봐.
암놈이나, 오늘 다 암놈이네, 세 마리 다.
한 놈이래.
암놈 같은데, 야. 연하는 두 놈이고 나는 암놈이네, 암놈.
와, 빵이 장난이 아니야.
이렇게 어차피 훌치기로 잡은 건지 못 찍대.
암놈.
아, 이건 좀 작다.
이야, 등에 걸쳤구나. <laughs> 방치돼서.
지니까 이거?
어?
응. 노노노노노.
세 마리, 세 마리, 세 마리.
<laughs> 반칙, 반칙. <laughs> 반칙.
한 마리.
자, 한 마리씩. <laughs> 한 마리씩, 한 마리씩. 세 마리가 떴습니다. 흥분하지 말고, 흥분하지 말고, 흥분이 되는데, 지금. 흥분이 돼. 아이고, 눈물 떠 있지.
요거 뒤에 거 때려봐.
아이고.
있나, 있나.
어이, 잡았다, 잡았다. 우와, 두 번, 더블 히트. 자, 내만 성공하면 되는데. <laughs> 늦었다.
이거 무겁게 자르면 되겠다. 아니, 이거 바로 앞에.
내만 성공하면 되는데. <laughs>
아니, 옵니다, 가까이 지금. 천천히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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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네.
바로 보인다, 이거.
아, 너무 들어간다, 더 빨리 하셔야 될 것 같아. 들어간다, 들어간다.
빨리 하셔야 돼.
어이, 어이, 잠깐, 잠깐, 잠깐. 어이, 어이. 라인이 꼬이는데. 세 마리 중에 한 마리, 두 마리. 좀만 놓쳤네요.
가비 모양 제대로 찍어놨네.
그러니까 그거 가비 모양 제대로.
겁나 이쁘지?
아, 먹물을?
아, 제대로 찍어놨어.
이거 예술이네, 예술 이거.
예술 예술. 그림이 그림.
그림이라?
나 이런 거 처음 봤다.
가비 그림.
와.
오, 진짜네. 뭐, <laughs> 탁본을 떼놨네.
이거는 본 적이 없다, 이런 거.
이야, 갑이 탁본을 떼놨습니다.
가비를 잡아도 예술로 잡아보는 게.
지기네, 바로. <laughs> 저거, 떴다, 떴다, 떴다. 떴다, 떴다. 이거, 두 마리, 두 마리. 두 마리.
아, 이거는 더 시켜야 되는데, 이거는 못
잠깐만, 제발 성공. 네 마리다. 네 마리. 어이, 아이고.
와, 맞다.
오, 이거 맞을 뻔했다. 조심, 조심.
밑에가 제일 앞에 붙어. 네, 네. 야, 조심해라.
조심, 조심.
내라고.
암놈 따라간다. <laughs> 제가 헛방 쳤어요.
한 마리 어디 갔어요? 세 마리 있습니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. <laughs>
아이, 이겼어. 아, 온다, 온다, 또 온다.
지금 암놈이 밖으로 안 나갔나 봐요.
넘어가, 이거.
암놈이 밖으로 안 나갔는가 봐.
더 있는데, 저 위에도. 아이, 새끼들 집에 못 가고 그랬구나, 갑자기.
아, 네 마리인데, 아, 네 마리, 네 마리.
세 마리 아니었나, 이거?
네 마리 떴어요.
아직 또 이 시기야.
그러니까 암놈이 지금 안 나간단가 봐. 그러니까 다시 돌아오는 거 보니까.
아, 안 나가네. 이빨 할지. 어, 바로 팝이다.
저거. 아, 이것도 깊은데.
빨리, 이거는 되겠다, 이거는. 빨리, 들어. 두 마리다, 옆에도 있는 거 아이가, 저 옆에도 기다리가. 어디로?
오차, 그렇다.
아, 두 마리 더 있네, 두 마리 더 있네.
야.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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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두 마리 더 있다, 이거 위에.
있어, 있어, 있어.
세 마리 있다, 세 마리. 안 보여, 안 보여.
오, 이건 씨알 좋다.
저 위에 두 마리 더 있는데, 또 있네, 저, 요.
오. 성공, 성공. 이건 순놈입니다. 줄무늬. 두 마리 더 있었는데.
세 마리가 있었어, 세 마리. 세 마리, 세 마리. 아까 걔들인가 봐. 그 뒤에 두 마리가 또 따라오고.
그러니까.
어, 여기 비잡아, 여기, 여기, 여기. 약간 위로. 그 위로. 위로? 오른쪽으로. 아, 안 되네. 어, 축하드립니다. 암놈이든가, 얘.
예, 쑥놈, 쑥놈.
끝내 성공했네.
저는 이제 퇴근. <laughs> 분량 다 뽑고 한 마리 저 친구 와이프 갖다 주면 딱 맞겠다. 아, 감사합니다. 확실히, 확실히.
순노, 순노.
또 쑥놈이네. 확실히 선수는 <laughs> 선수시다.
한 방에 그래도.
예.
순놈하고 암놈하고 무슨 차이예요?
아, 줄무늬가 있어요,
줄무늬가, 가로 줄무늬가, 예.
순놈은 이렇게 가로로 줄무늬가 있고요. 암놈은 무늬가 화려해요.
네.
무늬가 반딱반딱반딱하면 이런 식으로.
줄무늬가 잘 안 보여요.
예.
아니,
집에 가자. 아, 춥습니다. 예. 자, 오늘 3월 10일, 경남고성 갑오징어 탐사 마치고 이제 돌아가는 중입니다. 아, 오늘 훌치기 결국 한 마리 성공했군요. 아, 다른 분들, 고수님들은 지금 9호, 10호까지, 뜬 갑오징어 훌치기를 성공하는 그런 상황에 저는 한 마리만 성공하고, 한 마리만 <laughs> 성공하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 자, 봄갑오징어, 에기에 반응 안 하는 봄갑오징어는 어떻게 잡느냐? 애자를 이용해 가지고, 갑오징어가 수면 위로 떴을 때 훌치기로 해가지고 잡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 외에는 실질적으로 에기에도 반응을 안 하기 때문에 잡기는 힘들다고 봐야 되겠죠. 자, 오늘부터 온도가 조금씩 올라가기 때문에 다음 중반 정도부터, 일요일날 또 비가 온다고 하죠. 비 오고 날씨가 또 조금 따뜻해진다고 하니까요. 다음 주 중반, 그러니까 한 20일 정도부터 에기에 반응을 하는 갑이가 나올지도 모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봄갑이 좋아하시는 우리 시청자님들, 시즌 준비하시고 그 전에 갑오징어의 맛을 보고 싶다 그러면 애자를 준비해 가지고 갑이가 출몰할 수 있는 지역으로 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잡았나낚시TV의 잡았나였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